근데 이거 땅 미는 거 생각보다 재밌다?
너 그거 병 걸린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진짜라니까?
야, 왜 경마장 갑자기 코스가 모래 같냐?
<laughs>
<laughs> 씨발.
뭐야, 어떻게 했어 이거?
야, 비켜 비켜. 좀만 좀만 떨어져 떨어져. 혜미 떨어져 봐.
<laughs>
떨어져.
야, 어제 애들이랑 열심히 땅 밀고 난리쳐서 경마장을 만들었습니다. 무려 요 경마장은 바다로 통하는 통로도 있어요. 근데 이제 마크 말은 실제 말처럼 채찍 때리고 하면서 기술 쓰고 막 그럴 수가 없잖아. 그래갖고 요 경마장에다가 뭔가 변수를 만들어 놔야 돼. 여기다 장애물 같은 거를 좀 많이 심어 놔야 됩니다. 함정도 만들어 놓고 일단 스타트 그거부터 만들자. 이렇게 하고, 아 맞다, 노트블럭으로 빰빰빰 하면서 시작하는 거 만들자. 절대 아닌데?
자, 그 띵띵띵 하면 된다고?
1, 2, 3, 4, 5. 오케이. 오! 이거다!
오!
이거다! 이거다! 근데 이거 좀 여러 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오! 오!
오!
<laughs> 야, 나, 눌러봐, 눌러봐, 눌러봐.
아, 완벽한데.
오! 초반에는 좀 무난하게 이런 허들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요! 요!
요하지 마.
야, 여기 가지냐 근데 말로?
아니, 가질걸? 어, 안 가져.
어? <laughs> 야, 이거 낚이라고 했는데 <laughs> 낚이라고 만들어 놓자.
어. 어, 나쁘지 않아.
<laughs> 야, 이거 진짜 절묘하게 안 들어가진다. 하고, 아, 넘어오자마자 소울 샌드가 있는 거야. 됐나? 됐다, 됐다. 이거 빠지면 어떻게 되지 근데?
퐁당퐁당 하겠지.
오, 야, 뭐야 방금.
어? 야, 잠깐만. 어, 뭐야?
<laughs> 뭐야 방금 뭐냐? 오, 왜 너도 뭐야, 어떻게 했냐?
오!
그 다음에 뭐 만들지? 거미줄을 캐오자. 거미줄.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인코스긴 한데 거미줄이 더럽게 많아. 오른쪽으로 가면은 허들을 좀 많이 넘어야 돼. 이런 느낌으로 가자. 됐다, 완벽하다. 미쳤다. 에이. 오, 이것이야. 요, 오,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어, 그래. 일단은, 야, 말 죽는다. 야, 말 죽는다. 잠깐! 멈춰! 오. 야, 왜 자살을 해? 왜 자살을 해? 이제부터는 이제 좀 꺾이기 시작하는 요거. 무조건 애들이 다 인코스를 노릴 거란 말이야. 인코스를 개 역겹게 만들어놔야 돼. 얼음이요? 얼음 좋다.
근데 마그마블록 말이 이거 다 하면 어떻게 되는지 좀 봅시다. 그냥 데미지 받고 끝인 건가? 아니면은, 오, 잠깐만! 뭐야 이거? 마그마블록 개사기인데? 이게 혁신이다. 이런 걸 원했어. 이런 걸 원했어. 오, 야야야야야, 느낌이 있어 버린다. 아예 탈출 못할라나? 그 정도인가? 아예 탈출은 할 수 있어. 퀄리티 오지는데? 돈 내고 해야 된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라라 이렇게 하는 거지. 아, 넘을 순 있어. 넘을 순 있어. 근데 실수하면 인생 끝. 이게 경마지. 좀 역겹게. 야, 미쳤다. 됐어. 그럼 이제 여기서는 이런 느낌으로 갈 겁니다. 기출 변형으로 용암 기둥 하나 섞어 놓을까? 따다다다다따. 겁내 절묘해. 겁내 절묘해. 그냥 무지성으로 달리면 무조건 걸린다 이거. 그 다음에 물에서 또 할 수 있는 게 뭐 있지? 미로를 만들까? 물로 미로를 만들자. 됐다. 에이, 괜찮은 것 같아? 그쵸? 괜찮죠? 괜찮죠? 미쳤다. 요게 그냥 바닥에 구멍 좀 뚫어 놓으면 깔끔할 것 같은데? 됐다. 나쁘지 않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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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다 만들었다. 오씨, 미쳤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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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오오오오.
그래, 이거야 이거야.
야, 잘 만들었다.
그니까 아이디어 미쳤다니까?
누구 아이디어야?
좀 집단 지성의 힘을 이용했어. 일단 얘 확실히 느리긴 한데 부모 능력치 유지되는 거 있어서 교배가 가장 뽑기 좋다고요? 어? 옘 말을 NTR 해가자.
아, 야!
<laughs>
야, 이 자식아. 내 말.
아, 이게 옘 거구나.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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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유능한 애야. 옜의 스피드와 내 점프력을 반영하기만 하면은 얘는 훌륭한 영재가 맞아.
한다고.
오! 초스피드 성장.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좀 실패한 유전자다.
그건 아니.
실패한 유전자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점프력만 왔어.
점프력만 왔네.
아, 행크님, 행크님, 행크님.
그러니까 남자.
에?
가만 내려봐요. 내려봐요. 어디다.
내 말을 아니.
<laughs> 아니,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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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려, 내려, 일로 오셈. 얘랑 교배시켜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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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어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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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laughs> 아니, <laughs> 교배하고 싶대잖아요.
왜 자꾸 가려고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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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말들도 사랑할 권리가 있다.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 둘 다 솔로로 남기로 했잖아.
자, 행크님, 행크님, 다시 속도 비교 좀.
아니 나 무슨 속도 충전이야.
<laughs>
어.
근데 너희 왜 이렇게 빠르냐?
시작. 아니, 왜 빨라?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왜 차이가 나는 거지, 진짜?
Please. Yes.
기분 나빠.
얘들아.
왜 때려?
<laughs> 그러니까 제가 몇 등으로 도착할까? 그거 예상하시면 됩니다.
야, 가자.
2등에 35000p
시작하자.
얘들아, 자리에
걸었습니다. 적당히 화이팅.
자리에 착석.
착석해주세요.
네, 갑니다.
오.
출발!
야!
아니, 급발진, 급발진.
가자.
야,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빠르냐 너희?
어! 큰일 났다!
안 돼.
긴장했어, 우리 말. 긴장했어, 우리 말. 잠깐만.
아이고, 가장 빠른 행크 선수 느려요, 느려요, 지금.
<laughs> 어!
아, 느려요, 느려요.
가자!
나 왜 느려?
가라, 가라, 가라.
가자!
Let's bro.
선두 지망 선수예요, 지금.
아씨, 행크다.
You got it, buddy. You got it, buddy.
말 방금 로데오 조졌는데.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빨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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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Let's.
지금 선두 예엥 선수.
얘들아, 너 왜 이렇게 빨라? 오, 얘들아, 얘들아, 직선 코스에서 손해본다.
아이고.
코마, 네가 찡찡대면 안 되지, 얘들아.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지금 제가
오! 오!
오!
아! <laughs> 야, 침착해! 안 돼, 안 돼, 안 돼, 침착해!
완주를 목표로 하자.
오.
<laughs>
1등 안 해도 돼. 완주를 목표로 하자.
자, 지금 선두 코마 선수입니다.
그래. 그러면 니들이 맵 만들든가.
됐다고.
<laughs> 어, 잠깐만, 걸렸다, 미친.
우리는 완주가 목표야, 완주가.
아, 안 잡힙니다, 지금.
아, 잠깐만! 아! 안 돼!
본인이 만든 맵에 지금 다 걸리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코마 선수 인코스를 놀려 있는데, 아, 안 되네요.
오! 오!
빠졌다, 빠졌다.
아!
아, 와,
망했다! 나 망했다!
어, 뭐야?
야, 우리 말, 수영 중.
아! 안 돼!
가자, 가자.
아, 지금 파이브 선수가.
아, 1등. <laughs> 끝, 끝, 끝.
네, 자, 파이브 선수가
아, 2등.
아, 1등.
1등으로 들어서고.
아, 3등.
3등 있어?
연습 게임 아니었어?
나이스! 나잖아! 아니, 나 2만 포인트에서 8만 7천 포인트 됨.
오?
<laughs>
예, 성능이 안 좋은 건 그럴 수 있는데 노력조차 안 해. 그냥 쓰레기야.
노력조차 안 해?
옆에서 하나씩 치고 가니까 이거 다리가 하나씩 부러지잖아, 자꾸.
뭐라고?
야, 이번에는
자,
온다, 나
도핑전이다, 도핑전.
중.
포션 가능이다.
가자.
신속 포션 뿌릴 사람.
출발!
Let's go, let's go.
오, 예, 예, 예.
오!
어? 왜 안, 아니, 왜 포션이 안 뿌려져!
오, 행크, 말 드디어 잡아내나요?
왜 포션이 안 뿌려져!
얘들아, 꼴등만 하지 말자. 꼴등만 하지 말자.
행크 선수
꼴등만 하지 말자.
그냥 여기로 갈래? 그냥 여기로 갈래?
말이 빨라서 실력이 없어요, 지금.
<laughs>
자, 1등 파이브 선수.
검수 뜨는 게.
안 돼!
오, 오, 말 죽는다, 말 죽는다!
자, 지금 코마 선수 1등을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말, 그래.
아, 우융 선수 굉장히 빨라요.
역전의 길이 보이잖아.
지금 우융 선수 지금 따라잡힐 수도 있고 안 따라잡힐 수도
그래, 이거야. 이게 말이지. 그래, 이거야.
아, 원래 점프력이 느리다.
있어요, 지금.
잠깐만, 신속이 바닥났어. 신속이 바닥났어.
아, 잠깐만!
아이고, 지금 빨라.
말아! 우!
아, 지금 코마 선수 1등입니다, 1등. 아, 단독 선두예요, 단독 선두.
와, 신속말 개빠르잖아.
왜 이렇게 느려?
잠깐만, 이건 아니지.
와, 지금 단독 선두로 1등 들어옵니다.
에
1등 코마.
아, 용암만 안 닿았으면.
<laughs>
얘들아, 얘.
자, 4등 예엥 선수, 5등 우융 선수
엥. 요거 네 말이야.
뭐야, 야!
가나요?
아니다 생각했어.
야! 야, 어쩐지 느리더라, 씨.
역시 내 말은
<laughs>
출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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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출발. <laughs>
아니, 야야야야야야야.
달려.
자, 달려요.
뭐야 뭐야 뭐야.
야.
야야야야야.
자, 지금 선두 누구예요? 선두 예엥
달려 달려 달려
근데 이런
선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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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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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우융 선수, 아, 선두예요.
있어.
가자.
아, 우융 선수 1등이에요, 1등.
야, 야.
아니.
야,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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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아니, 저놈.
여기 몰라. 뭐야 이거? 여기 어디야?
어?
어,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야!
야, 너도 나 걸어, 너도 나 걸어.
아, 행크 선수 선두.
가자!
<laughs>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저건 뭐해?
Let's go, let's go.
뭐 하는 거야, 쟤네?
견인 메타, 견인 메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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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개빨라, 개빨라. 물속에서 빨라. 어이, 나 갑자기 수영하고 싶어졌어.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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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가라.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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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놀려.
나.
자기는 자기가 만들어서 안 갈 거 아니야.
뭐야?
어.
그치?
뭐야?
어?
저 오징어 나만 보여?
뭐야 쟤? 뭐야 저거?
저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쟤?
뭐야 쟤?
저 뭐야?